세계 민주인권 운동의 이정표가 된 5.18 민주화운동 40주년 기념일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자유연대 등 이른바 극우 보수단체가 5월 16일과 17일 금남로 일대에서 3,000명 규모의 집회를 열겠다고 광주 동부경찰서에 집회 신고를 냈습니다. 우리 시는 지역사회 감염 확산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명하며 자유연대가 준비하고 있는 대규모 집회와 시가행진을 전면 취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정부를 비롯한 온 국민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차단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근 확진자가 감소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집단 감염의 우려가 높은 상황이므로 우리 시도 5.18 40주년 기념식을 제외한 기념행사 대부분을 취소하거나 연기했습니다. 또한 5.18은 더 이상 정쟁의 도구가 돼서는 안 됩니다. 5.18의 진실은 보수와 진보 간 대립의 문제가 아닌데도 여전히 역사의 진실을 왜곡하고 이념 갈등과 지역 감정을 부추기려는 세력들이 있어 참으로 유감스럽습니다. 5.18 40주년을 맞이해 반목의 역사에 마침표를 찍고 국민 통합을 이루어야 할 때입니다. 다시 한번 자유연대 등의 대중집회 철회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그럼에도 집회를 강행할 시에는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49조 제1항에 따라 집회금지 행정명령을 발동하고 집회 참가자 개인별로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는 등 강력한 법적 조치에 나설 것입니다.